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업라잇입니다. 오늘은 인생을 바꾸는 세 가지 키워드, 오프라 윈프리의 강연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프라 윈프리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오늘 여러분에게 세 가지만 남기고 가겠습니다. 10가지를 말할 수도 있고 인생 수업을 할 수도 있지만 이 세 가지를 받아들인다면 이것이 여러분을 이끌어 줄 겁니다. 먼저 자신이 누군지를 아세요. 자신이 누군지 아는 것. 이 질문에 대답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누구이며 무엇을 원하는가? 피에르 데 샤르댕의 말을 인용하면 저는 인간으로서 경험을 갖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만물의 근원은 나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룰 수 있는 모든 것은 내게도 가능합니다. 그게 나입니다. 그리고 무엇을 원하는가? 저는 단순히 세상에서 성공하길 바라지 않습니다. 큰 업적을 세우거나 유산을 남기는 것도 아닙니다. 이 질문에 대한 저의 답변은 인간으로서 제 자신을 가장 고상하고 진실되게 표현하고 싶어요. 여러분은 삶의 비전을 가져야 합니다. 비록 계획을 모른다 하더라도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알아야 합니다. 저는 차에 타고 그냥 드라이브 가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옛 남자친구가 말했죠. 드라이브 하러 가자. 저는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 알고 싶었어요. 목적지가 있나요? 계획이 있나요? 아니면 그냥 가는 건가요? 전 드라이브가 삶의 큰 온유라는 걸 배웠습니다. 인생이라는 자동차의 운전석에 앉으세요. 그렇지 않으면 인생이 당신을 끌고 갈 겁니다. 둘째, 세상에 기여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마틴 루터킹은 이야기했죠. 모두가 유명해질 수 없지만 모두가 위대해질 수는 있다. 위대함은 봉사로 결정되기 때문이다. 우리는 모두가 유명해지길 바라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저 유명하다는 이유로 우린 그들을 우러러보죠. 유명함이 가치를 가져다 준다고 생각해요. 진실은 이 모든 건 시간이 지나면 사라집니다. 세상에서 크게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그걸 알던지 모르던지 그들은 봉사의 패러다임을 가지고 있죠. 의술을 통해 도움을 주고 예술을 통해 도움을 주죠. 그게 무엇이든지 간에 여러분은 창조물을 만들어서 세상에 기여해야 합니다.
타인에게 도움을 주는 어떠한 것이라도 그 패러다임으로 옮기고 그것에 의미를 부여할 때 단언컨대 성공은 여러분을 따라올 겁니다. 봉사와 의미는 성공과 같다. 이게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 간단하지만 실천하기 매우 힘든 것입니다. 항상 옳은 일을 하세요. 항상이요. 탁월해지세요. 사람들은 알아챕니다. 어떻게 알아채는지 생각해 봅시다. 타코 가게에 갔어요. 냅킨과 소스를 챙겨주는 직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알아봅니다. 여러분은 그 직원이 다시 보고 싶어집니다. 타코 가게에서도 탁월함은 숨길 수 없기 때문이죠. 탁월해지세요. 탁월함이 당신의 브랜드가 되게 하세요. 제가 아는 건 여러분이 탁월해질 때 잊을 수 없는 사람이 됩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기억하고 당신은 두드러집니다. 그게 우리 모두가 원하는 거죠. 우리는 기억에 남으며 잊혀지지 않길 원합니다. 그러니 옳은 일을 하세요. 아무도 당신이 옳은 일을 하는 걸 모르더라도 말이죠. 여러분에게 고스란히 돌아올 겁니다. 약속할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뉴턴의 제3법칙은 항상 작용하기 때문이죠. 모든 작용에는 동등하고 반대되는 반작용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 모두의 삶에서 진실이죠. 제가 확신하는 것은 가장 큰 선택을 시작하고 끝내는 건 바로 여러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스튜디오 업라잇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